어디냐면은요, 이 엄지 발가락하고 둘째 발가락하고 사이 쭉 타고 올라가면은 바로 여기 뼈가 탁 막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 쏙 들어가는 부위, 얘가 태충입니다. 여기에서도 정 가운데가 아니고 약간 엄지 발가락 쪽 뼈가 끝나는 부위입니다. 바로 여기입니다. 이게 태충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엄지 발가락하고 둘째 발가락 사이를 쭉 타고 올라가면 뼈가 탁 막히는 부위, 예, 그 밑에 바로 쏙 들어가는 부위입니다. 여기입니다. 대충. 이제 용천을 잡을 텐데요. 용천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발바닥을 보시면은 처음에 발바닥에 sore bone, 그러니까 이걸 sore bone이 이렇게 있고요. 예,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 사람 인자가 써진 있는 곳 바로 여기, 이게 바로 용천인데요. 대부분 다 알고 계세요. 이 혈자리는 유명하기 때문에. 정확히 찾기를 원하시는 분은 이 둘째 발가락하고 셋째 발가락 사이, 예, 이 사이를 타고 쭉 내려가면은 이 sore bone이 끝나는 부위 여기입니다. 여기 눌려보면은 뼈가 끝나는 부위가 보여요. 바로 이 자리입니다. 이게 용천입니다. 이 벌써 주름이 있어요. 그래서 알아요. 이 주름을 타고 쭉 내려가면은 둘째하고 셋째 발가락 사이 이 sore bone이 이렇게 있어요. 이 sore bone이 끝나는 부위, 눌려보면 뼈가 끝나는 부위가 느껴져야 돼요. 바로 이게 용천입니다.
자, 이제 합곡을 취혈합니다. 합곡이 어디냐면은 엄지 손가락하고 둘째 손가락하고 사이를 타고 쭉 가면은 여기 뼈가 만나는 부위, 막히는 부위가 있습니다. 바로 여기입니다. 뼈가 만나는 부위, 막히는 부위, 이게 뼈 위가 아니고 그 바로 밑에 쏙 들어가는 부위, 이게 바로 합곡인데, 여기는 이제 정 가운데가 아니고요. 검지 손가락을 향해서 조금 가서 검지 손가락 뼈가 끝나는 부위, 검지 손가락 뼈가 끝나는 부위, 여기가 합곡입니다. 바로 여기입니다. 예, 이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이 태충을 붙였고요, 칩을. 그 다음에 용천에 칩을 붙였습니다. 이게 용천. 그 다음에 이 합곡, 이게 손등 합곡에 칩을 붙였고요. 이게 기본 혈자리에 해당됩니다. 그 다음에 마비를 풀어주는 혈자리를 이제 취혈하겠습니다. 마비를 풀어주는 혈자리는 첫째로 인당, 승장, 곤륜이면 모든 마비가 풀립니다. 자, 다시 말해서 인당이 어디냐면은요, 바로 양쪽 여기 미간 사이, 여기를 인당이라고 하는데, 문문칩에서는 이 자리가 아니고 좀 올라가서 이 정도, 이 자리를 인당이라고 그럽니다. 보기 싫으니까 내가 슬쩍만 조금만 찍을게요. 예, 약간 보이시죠? 예, 약간만. 바로 여기가 인당이고, 그 다음에 승장이 어디냐면은요, 가운데 여기 입술 밑에 턱하고 입술하고 중간 쏙 들어가는 자리, 이게 승장입니다. 예, 조금 조심히 찍었어요. 그 다음에 곤륜을 취혈하는데요. 예, 곤륜이 어디냐면은요, 이거 혹시 좀 잡아주시겠어요? 예, 이렇게 horizontal로 잡아주세요. 예, 그렇게. 자, 여가 다 아시겠지만 바로 여기입니다. 복숭아뼈, 여가 정중간인데, 이 복숭아뼈 정중간에서 밑으로 쏙 내려가면은 바로, 예, 밑으로 쏙 내려가면은 여기 뼈가 끝나는 부위, 여가 곤륜입니다. 뼈가 반드시 밑으로 쏙 내려가면 뼈가 끝나는 부위, 여가 곤륜입니다.
예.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. 아, 찍으실 필요 없어요. 여기는. 예. 자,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얘가 복숭아뼈가 이렇게 있죠? 이렇게 있는데 여기 정중간에서 뒤로 쏙 가서 뼈가 끝나는 부위, 여기가 골륜입니다. 예. 그렇게 좀 가까이서 찍어 주십시오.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. <clears throat> 자, 귀볼 있는데 바로 여기 뒤입니다. 여기 딱 막혔는데 입을 벌리면 이거 쏙 들어가요. 예, 쏙 들어가요. 입 벌리면 얘가 쏙 들어가요. 바로 이 자리입니다. 이걸 애풍이라고 합니다. 예, 여기 애풍. 그 다음에 여기가 청궁이라고 그럽니다. 여기 귓볼 있는 데 있죠. 이 귓볼 있는데 여기에 그냥 안 들어가는데 입 벌려, 예, 쏙 들어가요. 그럼 입을 벌리면 이게 청궁. 청궁하고 여기 애풍입니다. 예, 또 오십시오. 다시 설명드리자면은 관자놀이하고요. 그 다음에 관자놀이하고 귓볼하고 만나는 부위, 이 뼈, 턱뼈 있는 부위 바로 여기입니다. 예, 여기 아파요. 굉장히 여기입니다. 이제 방광을 취혈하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왼쪽 귀가 안 들려서 보청기를 끼고 계시다 하셨어요. 그래서 왼쪽 귀가 안 들리는 거는 신장하고 방광하고 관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신방광을 취혈합니다. 그래서 여기 용천이 신장이고요. 그 다음에 방광은 어디냐면은요. 아까 용천을 취혈할 때는 여기 heel bone, 그 다음에 이게 heel bone이라고 말씀드렸고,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이게 아치, 그렇죠? 이 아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거 뒤꿈치 heel bone이 있어요. 이거는 saw bone이고, 죄송합니다. 처음에 앞에는 이거 saw bone이고, 그 다음에 아치가 있고, 그 다음에 heel bone이 있어요. 뒤꿈치 heel bone이 이런 모양으로 있습니다. 예. 그런데 이 엄지 발가락에서 쭉 내려가서 뒤꿈치 만나는 부위, 바로 여기 뒤꿈치 만나는 부위입니다. 바로 이게 방광입니다. 이렇게 방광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기다 칩을 붙일 겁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이게 용천, 그 다음에 방광을 해바라기 칩을 붙였고요. 그 다음에 이 용천에서 방광으로 이어지는 이 라인을 수뇨관이라고 그럽니다. 밤에 잠자면서 잠을 깨고 화장실에 간다고 하셔서 그 신장의 기능이 약하기 때문에 나타난 증상입니다. 그래서 이 방광하고 용천을 잇는 수뇨관에 칩을 붙이겠습니다. 칩은 이 네모 칩을 4개를 연결했는데 이걸 붙이면 됩니다.
뭐가 윤곽이 뭐가 새카만 게 나타나네요.
이렇게 실수가 많나? <clears throat> 예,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. 환자 손가락 4개의 길이입니다. 이렇게 됐죠? 4개의 길이. 이 길이를 바로 복숭아뼈 중간, 이게 복숭아뼈죠? 중간입니다. 이게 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 중간이죠. 이 중간, 이 점에서 위로, 예, 아까 환자의 그 손가락 4개의 길이가 여기입니다. 바로 이거 여긴데 바로 뼈가, 이 뼈가 끝나는 부위 바로 여기입니다. 뼈가 끝나는 부위 바로 이게 삼음교입니다. 무릎이 안 좋다고 그래서 다음 혈자리를 잡는데요. 혈자리 이름을 기억하실 필요가 없고요. 아까 태충을 잡았는데요. 바로 그 태충은 엄지하고 검지 발가락 사이에 올라가면은 뼈가 끝나는 부위라고 말씀드렸죠. 똑같아요. 이제 검지하고 셋째 발가락 사이를 타고 쭉 올라가면은 뼈가 끝나는 부위, 바로 여기 태충 옆이라고 생각하시고요. 그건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발가락하고 네 번째 발가락 사이로 쭉 가면은 뼈가 만나는 부위 바로 여기입니다. 그 다음에 넷째 발가락하고 다섯 번째 발가락 사이를 타고 쭉 올라가면 뼈가 만나는 부위 바로 여기입니다. 바로 태충 옆에 옆에 옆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혈자리를 굳이 기억하실 필요는 없고요. 여기다 칩을 붙이겠습니다. 무릎 통증 때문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<clears throat> 여기 뼈를 타고 쭉 올라가면 무릎을 만나는 부위, 기역자로 이렇게 꺾여요. 뼈가 바로 여기입니다. 기역자로 이렇게 꺾이죠. 바로 여기인데 얘가 음능천입니다. 무릎이 안 좋으신 분은 얘가 통증이 있습니다. 바로 여기에 음능천에 칩을 붙일 거고요. 그 다음에 항상 족삼리입니다. 무릎이 안 좋으신 분은 족삼리를 다스려야 되는데, 바로 족삼리는 쭉 타고 이 앞에 정경 뼈를 타고 쭉 올라가면은 탁 걸리는 부위가 있습니다. 걸리는 부위 바로 옆에 얘가 족삼리입니다. 족삼리.
군데만 더 붙이겠습니다. 지금 지창, 여기가 지창입니다. 입술 끝, 이 지창하고 그 다음에 코 옆 여기 주름이 이렇게 있죠. 이 끝하고 연결되는 부위, 이 영향이라는 혈입니다. 이 지창하고 영향 두 군데를 더 붙이겠습니다.